북커버로 영어 공부하기. What is symmetry in nature? Symmetry, 대칭이란 뜻입니다. 그림 한번 볼까요? 북커버 위에 많은 곤충들이 있어요. 나비도 있고요. 나방도 있고 무당벌레, 잠자리, 거미도 있습니다. 모든 것들의 모양이 좌우가 대칭이에요. 이런 것을 symmetry라고 합니다. 그래프를 볼까요? 그래프에도 symmetry가 보입니다. 좌우 대칭도 있지만 위아래 대칭도 있습니다. Symmetry는 대칭 혹은 균형이란 뜻을 갖습니다. Symmetry.